안녕하세요. 차은우라고 합니다. 자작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이순 내게 여자야.
내가 왜 네 여자야? 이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니는 기본적으로 연애 이상이 아니야. 어? 나가! 얼굴도 못생긴 게. 뭐 아무나 하는 줄 알아. 야, 그 얼굴 못생긴 좀 줄여라.
이번 가서 잘생기긴 했지.
에이.
별빛이 내린다.
일 없다. 네 허리 숙일 일 없다고 임마. 너네 누군지 아니? 내 가요계 마이다스 장이수야. 나만 믿고 따라오라. 응? 너 월드스타로 키워줄게. 지금 이 눈물 기억하라. 알겠니? 가자. 왜 주는 거야?
Kicks, drums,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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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kick, drum, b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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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Oh my God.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됐다! 그만해라! 데뷔하자! 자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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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입니까? 오 초 후에! 삼, 이, 이게 또 왔네!
나 완전히 새됐어.
당신 너무나 예쁜 당신 항상 난 당신을 향해 행진. 언제 거꾸로 신을 찔러고 무시 그래도 너무 귀여운 당신의 덩이 머릿속에 뭉쳐있는 더비 연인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는 용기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구두 신지. 그러면서 남의 시선 남의 이목 남의 크고 작은 목소리 되게 신경 쓰는 당신. 좋지만 얄밉고 아프지만 열받고 당신은 소리다. 남들이 다 뭐래도 난 당신만을 따라가리다. 당신은 나만의 모나리자 몸매를 바꿔보리다. 광주 뛸 준비 됐습니까? Let's go! 돈 달라고 돈 달라고 돈 이십 대 장신 아자고 아니다. 시간에 스트레스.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막 장난. 시간에 스트레스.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 One, two, three, let's go! 광주!